안녕하세요. 오늘은 실 리프팅 시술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 시술 전 고객님의 얼굴 윤곽과 리프팅이 필요한 부위를 디자인합니다. 다음 피부를 소독하고 국소마취를 진행하여 통증을 최소화합니다. 다음은 의료진이 정해진 디자인에 따라 어, cannula라는 특수관을 이용하여 어, 피부 속으로 실을 삽입합니다. 실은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는 어, 역할을 하여 처진 피부를 당겨주는 리프팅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실 조정 및 고정인데요. 삽입된 시술을 적절한 위치로 조정하여 자연스러운 리프팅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실이 피부 속에 잘 고정됐는지 확인한 후 그 다음 cannula를 제거합니다. 시술 부위를 정리하고 소독한 후 시술 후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립니다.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이 더욱 자연스럽게 정착이 되면서 가장 리프팅이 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